지금은 코로나19 전국 확산을 막고 조기에 극복하기 위해 민관정 모두 힘을 모아 과감하고 신속하게 대응을 해야 합니다. 정부와 당은 어제 긴급 고위 당정협의회를 열고 마스크 수급 안정화 방안과 추경 등 경제대책, 감염 다발지역 및 교단 대책 등 당장 시급한 문제들을 집중 논의하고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어제 대구를 방문하셨고 국무총리는 대구에 상주하며 현장을 직접 지휘하고 계십니다. 당도 대면 선거운동을 전면 중단하고 온라인 선거운동으로 전환하는 등 코로나19 극복을 최우선 과제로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매우 성숙하고 침착하게 대응해 주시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일주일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정치권은 국민 통합과 대응책 마련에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정쟁은 금물이며 말 한마디 실수도 코로나19 대응 전선에 구멍을 낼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감염병은 세대, 지역, 종교, 정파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에 대응하는 우리도 세대, 지역, 종교, 정파를 떠나 단합을 해야 합니다. 오늘 국회가 방역 조치를 다 마치고 다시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지금 국회가 국민께 보여드려야 할 모습은 국가적 비상사태를 맞아 함께 일하고 성과를 내는 것입니다. 이번 회기 내에 반드시 코로나19 대책을 확고하게 정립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국회 코로나19 대책 특별위원회 구성과 코로나 대응 3법을 통과가 이루어져 감염병 확산을 빠르게 억제하고 국민들의 경제적 피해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서둘러 추경에 대한 논의도 시작을 해야 합니다. 과도한 정쟁으로 시기를 놓쳤던 과거를 다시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추경이 적시에 되지 않는다면 여당은 긴급 제정명령권 발동을 건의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코로나19 사태에 결연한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사태의 극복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난관을 뚫고 직진할 것입니다. 모두 비상한 각오로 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